여유증은 실비보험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가슴 이거 수술 언제 하신 거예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고등학교 때.
네.
만세 한번 해볼까요? 일반적인 여유증 치료를 하면 이렇게 쑥 들어가는 이런 부작용들이 있어요. 내 와이프가 이거 알아요?
아니요, 몰라요.
몰라요?
네, 모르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여유증 수술에서는 가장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세 가지의 문제점이 있는데요. 한 가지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증 수술을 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부작용에 대해서 제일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부작용이 생겨서 재수술을 하시게 된 한 분에 대한 스토리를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증 수술이라고 하면요, 여자처럼 가슴이 튀어나온 이런 현상을 이야기를 하죠. 젖꼭지가 있고요. 그 밑에 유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하나는 유선을 제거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방을 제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실비보험이 된다고 하니까 여유증은 실비보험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실비보험이 되는 건 유선을 제거하는 수술만 실비보험이 돼요. 그리고 지방을 제거하는 건 보험이 안 돼요. 미용 수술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고민하시다가 대부분 유선을 제거하는 방식의 수술을 선택하게 됩니다. 효과가 괜찮은 분들은 괜찮아요. 그렇지만 여러 경우에 있어서 여유증 수술에서는 가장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세 가지의 문제점이 있는데요. 한 가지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패임 현상입니다. 팔을 이렇게 만세를 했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영상도 한번 볼게요. 젖꼭지가 이렇게 접혀 있고요. 지방흡입을 같이 하신 것 같은데 잘 못해서 이렇게 울퉁불퉁한 현상이 나타나고요. 다른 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팔을 내렸더니 괜찮아 보이는데 만세를 하면 여기저기만 이렇게 울퉁불퉁하죠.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것이 부작용 중에 저희가 굉장히 많이 보는 그런 현상입니다. 패임 현상 말고도 지방흡입을 했는데 앞에는 편편해졌는데 옆에가 지방흡입이 안 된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 가슴 라인을 살려주는 게 중요한데 그렇지 못한 거죠. 두 번째는 흉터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분은 비후성 반흔이라고 해서 이렇게 툭 튀어나온 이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가슴에는 켈로이드도 잘 생겨요. 대부분은 이렇게 동그랗게 수술을 하시는데 흉터가 잘 보이는 경우도 있고 잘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분은 참 안타까운 경우죠. 이렇게 흉터가 보시면 살짝 있습니다. 젖꼭지가 여유증이 있는 분들이 좀 큰 분도 계세요. 지방을 빼고 또 유선을 빼고 나면은 이 젖꼭지가 쪼그라들어서 이쪽처럼 이렇게 쪼글쪼글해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경 손상이 되어서 유두의 감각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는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자, 그래서 저에게 찾아오신 분 한 분이 계세요.
이 가슴 이거 수술 언제 하신 거예요?
고등학교 2 학년 때.
고등학교 때.
예.
만세 한번 해볼까요? 일반적인 여유증 치료를 하면 이렇게 쑥 들어가는 부작용들이 있어요. 지방 이식을 통해서 교정을 하려고 합니다.
남자 34세 분인데요. 이쪽에 보면 가슴은 납작해 보이지만 옆에 겨드랑이 밑에 살이 있어서 이것이 보기 싫다. 옆에 보시면 그냥 평범한 남자 아저씨죠. 여기 보시면 접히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만세를 했을 때 좀 심각해집니다. 만세를 했을 때 지금 보시면 젖꼭지가 안으로 쑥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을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빨기 지방 조각술을 하기로 선택을 하셨어요. 가슴 라인을 새로 만들어 드리고요. 복근이 도드라져 보이게끔 하는 수술, 아랫배 그리고 음부 부위까지 지방 흡입을 통해서 복근이 있는 것처럼 만드는 수술을 하기로 선택을 하셨어요.
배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되니까 운동 열심히 하게 되죠.
네.
얼마나 하세요?
그럼 매일같이 하루에 1 시간씩?
라이프스타일이 바뀐 거죠, 그렇죠?
네네네.
내 와이프가 이거 알아요?
아니요, 몰라요.
몰라요?
예, 모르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왕자 새겨줬다고?
네.
운동해서 그런 줄 알고?
네.
<laughs> 그렇죠. 운동해도 이렇게 되기는 하지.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사실.
수술 끝나고 2달 뒤의 모습이고요. 아직 완벽하게 자연스럽게 된 건 아니에요. 아내가 못 알아본다고 하니까 조금 의아스럽긴 한데,
오늘 여기에다가 지방 이식 하도록 할게요.
이 패임 현상은 지방 이식을 또 해야지 됩니다. 지방 이식은 바로 할 수 없고요. 약 2달 정도 기다렸다가 지방 이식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 이식을 한 다음입니다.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좀 더 자연스럽게 될 것 같지만 패어 보이던 모습은 이제 없어졌습니다. 지방 흡입, 그 이후에 지방 이식을 통해서 교정을 하게 됩니다. 전후 사진 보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타난 모습을 잘 보실 수 있습니다. 만세를 해도 움푹 파인 게 조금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도 배에 선명하게 복근 라인이 잡히는 걸 볼 수 있죠. 움푹 패어 들어간 젖꼭지가 똑같이 만세를 했지만 거의 들어가지 않은 양상을 보이죠.